제1회 진천세계 청소년 무예 마스터십이 7일 폐회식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폐회식은 태권도 시범단의 시범을 시작으로 선수단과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입장해 대회 기간 동안의 열정을 담은 영상을 관람했습니다. 또 이번 대회에서 가장 모범적인 청소년 5명을 선발해 화랑상을 시상하고 열정적인 봉사를 해준 자원봉사자에게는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33개국 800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한 이번 대회는 참가국과 종목 국제연맹들의 극찬 속에 차기 대회를 기약하게 됐습니다.
세계 청소년들의 화합 한마당 축제 제1회 진천무예 마스터십이 화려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대회 기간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성원 속에 많은 관람객이 진천군을 찾았습니다. 충청북도에 따르면 개막일 2,400명의 관람객이 화랑관을 방문하며 높은 관심을 얻었습니다. 연무 기록 경기와 합기도가 치러진 주말에는 12,000명이 경기장을 찾아 대회를 즐겼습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관람객으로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또 다문화 가정에 또 외국인 국제 결혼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자국의 응원을 위해서 오셔가지고 물심양면 선수들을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참가국 선수들하고 임원들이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중동 지역의 임원들은 이 무예 경기에 어린이들이 와서 응원을 해주고 또 어르신들이 와서 응원해 준 거에 대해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회가 열리는 진천군에는 유네스코 청소년 무예 포럼과 프리마켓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자원봉사자와 사회단체 회원 등 진천 주민들은 원활하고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 묵묵히 숨은 조력자 역할을 다했다는 평가입니다. 우선 250명의 자원봉사자들은 대회 기간 관람객 주차 안내와 통역, 행정지원 등 대회 성공 개최에 힘을 모았습니다. 각 읍면 이장단 협의회 등은 25개국 선수단과 자매 결연을 맺고 선수들이 경기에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했습니다. 사회단체는 각국 선수들의 입촌에 맞춰 환영식을 진행했고 경기장을 찾아 뜨거운 응원전을 벌였습니다. 또 진천 지역의 다문화 가족들도 대회기간 경기장을 찾아 모국 선수단의 선전을 기원하며 뜨거운 응원전을 펼쳤습니다.
서남아시아권 국가들이 특히 네팔과 인도 이 국가들 중심으로 해서 서남아시아 대회를 개최해 보겠다라는 의견들도 제시를 했었고요. 또 각국의 관심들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대회에 대한 지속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청소년대회가 앞으로 그 미래 꿈나무들이기 때문에 그 꿈나무들을 위한, 그리고 또 청소년들의 국제 교류를 위한 그런 그 마스터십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술의 땅 진천에서 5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한 이번 대회는 화려한 폐막식을 갖고 다음 대회를 기약했습니다. CBITV 신국진입니다.
청남대에서 열리는 국화축제에 연일 관람객이 몰리면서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국화축제 개막 첫 주인 10월 22일에는 15,325명이 방문한 데 이어 10월 28일에는 19,052명이 찾아 청남대가 개방한 이후 1일 최고 관람 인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11월 5일에는 17,772명이 방문해 지난해 국화축제 기간 총 방문객 17만 6,430명을 넘어설 것으로 청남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청남대 관계자는 국화축제 기간 많은 관람객이 청남대를 찾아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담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는 2017년 겨울철 자연재난 대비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충청북도는 비상근무 체계를 가동하고 선진 제설 시스템 설치 확대 등 철저한 제설 대응 체제를 가동할 계획입니다. 또 취약지역과 주요 도로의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제설 인력과 자재, 장비 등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해 산악 등 고립 예상 지역은 특별 관리할 예정입니다. 특히 지난 8월부터 발송 권한이 시도로 이양된 재난문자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 폭설 등 재난 정보를 실시간 제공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2017 젓가락 페스티벌이 오는 10일부터 열흘 동안 청주 첨단문화산업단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페스티벌에는 젓가락 특별전과 생명문화 국제심포지엄, 젓가락의 날 행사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립니다. 올해는 세계 50개국에서 참여해 유물에서부터 문화상품, 예술작품 등 3천여 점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경제자유구역 에어로폴리스 2지구 조성 사업이 2020년 준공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충북경제자유구역청은 청주시 내수읍 일대 30만 제곱미터에 대한 에어로폴리스 조성사업 실시계획 변경을 거쳐 내년 9월 공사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충청북도와 경자청은 항공 관련 업체 10곳, 물류업체 4곳과 에어로폴리스 입주 MOU를 체결했습니다.
충주시는 지역거주 장애인과 장애인 자녀의 학업 증진을 위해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장학금 지원 대상은 공고일 기준 대학에 재학 중인 장애인 또는 장애인의 자녀로 장애인복지위원회에서 성적과 가정 형편 등을 고려해 선정합니다. 장학금 지원 신청 기간은 오는 20일 오후 6시까지이며 주소지 읍면 동사무소에 접수하면 됩니다. 제천시가 우박 피해 사과 팔아주기 운동을 벌입니다. 제천시는 오는 15일부터 시청과 제천보건복지센터 등에서 우박으로 피해를 입은 사과를 저렴한 값에 판매합니다. 또 제천시와 자매 결연을 맺은 서울 등 전국 15개 시군에도 협조를 얻어 우박 피해 사과를 판매할 계획입니다.